한 주간 있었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BNK 이슈 톡톡입니다. 어떤 소식들이 들어와 있는지 살펴볼까요? 네, 악당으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어벤져스가 있다면 우리 지역에는 나눔을 이어가는 어벤져스가 있습니다. 네, 지난 7월 2일이었죠. 부산 사회적 경제기업의 제품을 구매하고 홍보하는 핸드인핸드 캠페인이 부산은행 본점에서 열렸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핸드인핸드 캠페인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산 사회적 경제기업을 돕기 위해 사회적 경제 부산 네트워크가 주최한 행사인데요. 회원사인 부산은행과 부산시, 시민단체 등 68개 단체가 뜻을 모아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사회적 경제 활성화와 사회적 경제 기업과의 동반 성장을 위한 결의문 낭독과 서명, 공동 대표들의 언박싱이 진행됐는데요. 이 박스는 다과, 클린, 푸드 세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5만 원 상당의 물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릴레이 후보 기관을 지명하는 건데요. 박성훈 경제부시장이 지명한 첫 스타트 기관은 바로바로 부산은행이었습니다.
이 캠페인이 일회성 캠페인으로 끝나지 않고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가 모은 이 마음들이 부산 전역으로 퍼져서 많은 기관, 단체, 기업들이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캠페인에서 부산은행은 박스 제작비와 배송비도 지원했다고 하는데요. 제품을 구매하고 소비로 이어지는 착한 캠페인의 성공적인 확산 기대하겠습니다. 핸드인핸드 캠페인에 부산 시민 여러분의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你好 난징! 네, 부산은행이 중국 난징에 중국 내 2호점을 개점했습니다. 축하 축하! 네, 코로나19 여파 속에서 이룬 성과라 더 큰 의미가 있는데요. 자, 또 한 번 글로벌 진출에 성공한 난징 지점의 각오도 함께 들어볼까요? 부산은행이 중국 장수성의 성도인 난징에 지점을 개점하고 본격적인 영업에 들어갔는데요. 이 국내 지방은행이 중국의 2호 영업점 설립 최종 인가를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네요. 역시 엄지척! 네, 난징 지점 개점으로 부산은행은 기존 칭다오 지점과 함께 중국을 북부와 남부 지역으로 이분화하는 영업망을 구축하고 중국 내 밀착 영업도 강화하게 되는데요. 난징 지점의 앞으로의 활약 기대해 볼게요.
난징 지점이 중국 내 두 번째 지점을 개설하였습니다. 현지 밀착 영업으로 글로벌 영업망 확충에 앞장서겠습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목소리를 귀담아 듣겠습니다. 고객 관점에서 고객의 목소리를 듣는 특별한 행사가 경남은행에서 열렸는데요. 바로 제5기 경남은행 고객패널 발대식입니다. 자세한 소식 바로 만나보시죠. 지난달 30일이었죠. 경남은행은 제5기 BNK 경남은행 고객패널 발대식을 갖고 고객패널 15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는데요. 발대식 후에는 홈페이지와 모바일 뱅킹을 이용할 때의 불편사항 그리고 개선점을 주제로 열띤 토론도 펼쳐졌다고 합니다. 고객 패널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데요. 오는 12월까지 금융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참신한 아이디어와 건의사항을 제안하는 미션도 수행한다고 하니 금융 소비자를 위한 경남은행의 변화가 기대되네요. 계속해서 플러스 톡톡 이어가 볼게요. 가을 탄다, 봄 탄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날씨에 따라 기분이 좌우된다는 건데 장마철은 불쾌지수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더 우울해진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화사하고 밝은 색의 옷을 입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장마철 옷차림 공식 알려드릴게요.
상의는 밝고 화사하게, 하의는 비에 젖고 얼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어두운 색상이 좋습니다. 화려한 소품을 이용하는 것도 좋아요. 가령 우산은 검정, 파랑 같은 단색보다는 알록달록 화려한 색상으로 기분을 up 시켜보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을 밝고 경쾌하게 가진다면 장마철 우울증도 이겨낼 수 있겠죠? 네, BNK 이슈 톡톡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